안녕하세요. Hello 후캐스트입니다. 이렇게 녹화를 하게 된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한 해를 마무리하는 기점에서 하고 싶었던 말들을 하고자 녹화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올 한 해 여러분들 모든 일이 다 잘 되셨으면 좋겠는데 잘 풀리셨겠죠? 한 해 계속 달린다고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. 저 또한 직장을 병행하면서 방송과 유튜브를 계속 하고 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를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게 잘 된 일이겠죠? 잘 하고 있다고 생각은 하는데 마음만큼 잘 풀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. 사실 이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제가 옛날에 꿈꿨던 것들을 이뤄보고자 하는 갈망이 있었어요. 유튜브와 방송을 통해서 제가 해보고 싶었던 것들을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그래도 올해는 작년에 비해선 너무 잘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잡고 있던 세 가지 주제가 있죠. 야구, 아이돌, 철도. 사실 작년까지는 이 세 개를 다 잡고 있었어요. 이 세 가지 주제를 어떻게든 잘 해보자. 근데 올해는 생각해보면 초반기까지는 아이돌을 다뤘다가 이게 어느 순간 야구 유튜버로 몰빵이 된 느낌인데 어쩔 수 없습니다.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야구를 너무 좋아했기 때문에 유튜버로서 이렇게 풀고 싶었어요. 정말 운이 좋게도 올 시즌 야구가 너무나 역대급 인기 찾아왔죠. 그에 힘입어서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구독자가 좀 늘긴 늘었어요. 뭐 다른 분들에 비해 아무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늘었다고 생각은 해요. 그 기점이 저는 응원가 월드컵이라고 생각합니다. 확실히 10개 구단 팬분들이 어마어마한 사랑을 가지고 계십니다. 이건 안 다루냐, 저건 안 다루냐. 그래서 각 구단마다 제가 다루니까 감사하게도 조회수가 좀 나왔어요. 관심을 가져주신 모든 분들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 영상이 없었다면 저는 아직도 계속 아무것도 아닌, 지금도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도저도 아닌 그냥 유튜브를 운영을 하고 있었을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의 관심에 이렇게 계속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꿈꿔온 일이 이 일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옛날부터 야구 평론가가 꿈이었습니다. 중학교 때부터 이 목표를 잡았거든요. 기자에 대해서 잘 알아보고 야구 관련 서적도 정말 많이 샀어요. 심지어는 군대 휴가 복귀할 때 제가 경기도 쪽이었거든요. 서울 문고 가가지고 재고 알아보고 정말 열심히 찾았습니다. 군대 안에서도 책을 열심히 공부하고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 모종의 이유로 이 꿈을 접게 되었지만 마음 한켠에는 야구를 알리고자 하는 열정, 갈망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거를 뭔가 유튜브로서 풀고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 생각합니다. 모든 일이 그렇잖아요. 대학을 간다고 해서 모든 전공을 살리는 건 아니잖아요. 수능 보신 분들 일단 정말 고생 많으셨고 뭐 원하는 대학, 원하는 전공에 가지 못해도 괜찮습니다. 인생은 어떻게든 풀리게 되어 있어요. 다른 일로 충분히 먹고 사신 분들 정말 많이 계시고요. 20살 돼서 좋은 경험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. 저에게도 이렇게 큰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일과 병행하면서 방송도 하고 편집도 하고 정신없는 나날을 보내고는 있는데 모르겠습니다. 이게 잘 유지가 <laughs> 될지. 사실 위태위태해요. 방송도 좀 자주 들어가야 되는데 방송도 자주 못 들어가고 유튜브도 편집을 많이 못하게 되고, 원래 제가 1년에 30편을 목표로 잡고 있거든요. 원래 딱 30편을 찍었더라고요. 내년이 조금 불안합니다. 그래도 여러분들 위해서 자주 올려보겠습니다. 쇼츠도 계속 운영을 하고 있고요. 롯데 레전드가 참 좋은 <laughs> 반응이어서, 그리고 특정 선수를 왜 자꾸 이렇게 하냐 이렇게 말씀이 있으셨는데 다 장난입니다. 잘해주고 있는 거 아니죠. 재미를 위해 동영상 요소와 맥을 잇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니 여러분들 오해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끝으로 2025년 을사년입니다. 청뱀의 해라고 합니다. 모든 일들 뱀처럼 축축축축 잘 풀어나가셔서 내년에는 행복하고 웃는 일만 가득한 그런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떤 분들이신지는 잘 모르겠지만 뒤에서 응원하고 있겠습니다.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